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갑작스럽게 자금이 필요한 순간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소액결제 현금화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고 어떤 기준으로 이용해야 안전한지 차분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살다 보면 월급일은 아직 남아있는데 갑자기 병원비, 수리비, 생활비 같은 지출이 한꺼번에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통장 잔액은 부족하고 카드 한도도 이미 사용 중이라면 현실적으로 선택지가 거의 없게 됩니다. 이럴 때 은행 대출이나 카드로는 절차와 시간이 필요해 당장 해결이 어려운 경우가 많고, 그 대안으로 떠오르는 방식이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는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이 방식은 금융권 상품이 아니라 이미 통신사를 통해 설정된 결제 한도를 당일 자금으로 전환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신용조회가 발생하지 않고 복잡한 심사 과정도 필요하지 않으며 휴대폰 본인 인증을 기준으로 진행되어 빠르면 10분 내외로 입금이 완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절차가 간단하다고 해서 아무 업체나 선택하면 안 되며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수수료 구조가 투명하게 안내되는지, 실제 수령 금액과 입금 시간이 정확히 설명되는지 여부입니다. 정상적인 진행이라면 원격 제어나 특정 앱 설치, 과도한 개인정보 입력을 요구하지 않으며 중간에 조건이 바뀌는 일도 없습니다. 또한 소액결제 금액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합산 청구되기 때문에 지금 필요한 금액만 최소한으로 이용하고 다음 달 지출 계획까지 함께 고려해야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반복적으로 쓰는 자금 수단이 아니라 정말 급한 순간 잠시 숨을 돌리기 위한 비상금 구조로 이해해야 하며 투명한 안내, 안전한 절차, 불필요한 요구 없음. 이 세 가지만 지켜진다면 충분히 현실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